나 오사카 갔다 온다 그랬잖아. 오사카에서 사가지고 온 거거든. 이거 고베 리카 캐슬이라는 데가 있거든. 어, 리카 인형 파는 데인데 거기서 사온 거. 이거 꺼내서 보여줘야겠다. 내가 좋아하는 팔레트 F. 또 이거 어, 이것도 꺼내서 보여줘야지. 얘는 꼬맹이란 말이야. 이름은 몰라. 오픈 시간 전부터 이제 바깥에서 기다렸단 말이야. 어, 바깥에서 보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얘도 한번 사봤어. 어, 얘는 조그만하네. 그리고 흰색 드레스, 그리고 꼬맹이도 세트 느낌으로 팔더라고. 그래서 이것도 사봤어. 어. 그리고 이거는 신발. 신발 입혀볼까 한번? 이거는 끌르기가 엄청 쉽게 돼 있어. 이렇게 빼고 씨발 옷 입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어. 이렇게 옷 입혀봤단 말이야. 면사포도 있는데 면사포는 오바 같아가지고 흰 스타킹에 흰 장갑도 진짜 나 오바라고 생각한단 말이야. 이렇게 샀어. 사실 갔는데 살 게 너무 없는 거야. 쥐어 짰어. 고베까지 갔는데 빈손으로 오기가 너무 그렇잖아. 그 다음 오사카 쥬니문 갔거든. 쥬니문에서 산 거. 오사카 쥬니문 또 들어갔는데 살 게 너무 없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뭐라도 사가지고 나와야 된다고 막 쥐어 짰거든. 그래서 스티커인데, 아, 와서 보니까 스티커 더 살 걸 그랬다. 나 스티커 좋아하거든. 요런 요런 스티커랑 요런 스티커랑, 그 다음에 <laughs> 이거 이건 뭐지? 이걸 왜 줬는지 모르겠다. 봉제 인형이거든? 이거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존나 씨발 구리다고 욕했단 말이야. 어, 나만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었나 봐. 이거 너무 안 팔려가지고 세일하더라고. 너무 살 게 없으니까 이거라도 사자. 그래서 한번 사봤어. 실제로 보니까 더 구린 거야. <laughs> 사진으로는 아 이게 사진을 잘못 찍었나 막 이런 생각도 할 수도 있잖아. 실물로 보고 더 구려서 깜짝 놀랐어. 여기는 봉제 인형이고 여기는 소프비라고 비닐 같은 거거든. 근데 이거 후뚜루마뚜루 들고 댕기긴 좋잖아. 부서지거나 막 그런 재질이 아니니까. 그래서 제일 때 안 타는 색깔로 샀어. 나머지 색깔은 막 흰색 막 이런 거거든. 어, 그래가지고 그냥 가방에 달고 다닐 수 있으면 달고 다니고 싶은데. 그리고 이거 아존샵이 있거든? 덴덴타운에? 거기서 이제 사가지고 온 건데 오사카 쥬니문에도 없는 올해 anniversary 브라이스가 있는 거야.
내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단 말이야. 쇼핑하러 다니고 싶은 생각도 없고 몸도 안 좋고, 근데 빈손으로 가긴 또 너무 그렇고, 그래가지고 그냥 샀어. 맨 처음 나왔을 때 아, 그닥 내 취향 아니다 그래서 패스했었거든. 실제로 보니까 이게 머리가 연보라색이거든. 그래가지고 그냥 에이 이거라도 사자, 그, 그럴 수 있었던 것 같아. 그 다음에 이 인형 옷들이야. 원피스랑 신발, 신발, 운동화, 또 신발, 스타킹, 신발, 스타킹, 이거 위에 거, 아, 씨발, 어, 치마를 안 사왔다. 내가 요 그림을 엄청 좋아한단 말이야. 요 캐릭터를 너무 좋아하거든. 마침 키키팝이라고 내가 저번에 보여준 인형 있잖아. 요렇게 생긴 키키팝 인형이 내 생각엔 인기가 너무 없어가지고 이제 안 나올 것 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 관련된 용품을 다 세일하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샀어. 세일, 세일, 세일. 이건 세일 아니네. 세일, 세일. 요거 네 개는 세일이 아니다. 이제 키키팝은 옷 같은 게 쉽게 구할 수가 없으니까 간 김에 산 거지. 입혀줄까? 어, 씨발. 어, 이거 눈이 안에서 돌아가 버렸어. 존나 무서운데. 어, 어떡하지 이거? 머리를 따야 되나? 눈은 보지 말고 요렇게. 어, 요렇게. 아, 씨발, 어떡하지? 아니, 내 컨디션만 좋았으면 화장품도 사가지고 오고 막 면세점 쇼핑도 하고 그럴라 그랬단 말이야. 근데 진짜 몸이 너무 안 좋은 거야. 이거 사고 뻗었어.